자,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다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하나님 말씀을 전해줄 유성식 전도사님이에요. 와! 친구들, 지난 주일에 예배가 끝난 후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기도의 제목들을 적는 시간을 가졌어요. 우리 한 주간 지내면서 그 적었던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나요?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기도 제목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우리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는 우리 소중한 예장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친구들, 지난 주일에 드디어 길었던 아브라함 이야기를 마치고 이삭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눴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먼저 찾아가셔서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들이 이 땅에 가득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 약속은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에 아들 이삭을 낳게 되므로 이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도 찾아가셔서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이삭을 통해 계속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한 가지 생겼어요. 이삭은 아버지인 아브라함처럼 리브가와 결혼한 지 한참 지났지만 그들 사이에는 아직 자녀가 생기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는 매우 힘든 시기를 겪고 있었죠. 하지만 이삭은 하나님을 굳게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비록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는 자녀가 없었지만 이삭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저에게 자녀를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도 약속의 자녀를 허락해 주세요. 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기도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쌍둥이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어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창세기에 등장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등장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 가셨으며 그의 자손들을 통해서 어떻게 그 약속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셨는지 그 신비로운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잘 듣고 마음속에 깊게 새기는 우리 예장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어볼까요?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자녀를 위한 이삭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이삭과 리브가에게 야곱과 에서 쌍둥이 아이를 갖게 하시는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어요. 사랑하는 내 아이들아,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거라.
마마모, 뱃속의 아이들이 얼마나 이쁘고 귀여울까?
그러게, 분명 외모도 뛰어나고 믿음도 좋은 사이좋은 형제가 태어날 거야.
맞아, 맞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아이들이니까 분명 사이좋게 잘 지낼 거야.
이삭과 리브가는 두 아이가 빨리 태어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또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리브가의 뱃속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심하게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뱃속에서 이리 쿵 저리 쿵 뿅뿅뿅뿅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보, 이리 와봐요. 뱃속에 있는 아이들이 뭔가 이상해요. 계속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어요.
하하, 요 녀석들 뱃속에서 사이좋게 잘 놀고 있나 보구나. 아마 씩씩한 아들들이 태어나려나 봐.
아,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애들이 싸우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래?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아이들인데 뱃속에서 싸우다니 말도 안 돼.
아니야, 분명 뱃속에서 사이좋게 놀고 있을 거야.
리브가 뱃속에 있던 아이들은 태어나기 전부터 그 뱃속에서 계속 싸우고 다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리브가는 이 형제들의 싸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심각하게 고민하고 또 걱정하게 되었지요. 그렇게 이삭과 리브가가 걱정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서 말씀하셨어요. 두 민족이 너의 뱃속에 들어있구나. 너의 뱃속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더욱 강할 것이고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태어날 두 아이를 통해 큰 민족을 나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큰 자가, 먼저 태어난 자가 작은 자, 나중에 태어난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시간이 흘러 두 아이가 어느덧 태어날 때가 이르렀어요. 아니나 다를까 태어나기 전부터 계속 싸우던 아이는 그 태어나려는 순간까지도 스스로 먼저 태어나려고 막 다투기 시작했어요. 내가 먼저 태어나서 형이 될 거야. 넌 내 동생으로 태어나야 해. 아니거든. 내가 먼저 태어날 거야. 너야말로 내 동생이 되시지. 에이, 하면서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렇게 서로 다투던 끝에 드디어 한 명이 먼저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었어요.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바로 에서예요. 에서가 야곱과의 싸움에서 이겨서 먼저 태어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야곱도 호락호락하게 에서가 먼저 태어나도록 양보해 준 게 아니었어요. 에서가 태어났을 때 야곱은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같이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야곱, 발 뒤꿈치를 잡은 자, 속이는 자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구약시대에는 첫째 아들, 즉 장남의 권위가 매우 높았어요. 그래서 구약시대에는요, 장남에게만 주는, 오직 다른 자녀들이 아니라 장남에게만 줄 수 있는 아버지의 축복이 있었다 그래요. 따라서 야곱과 에서는 비록 쌍둥이였지만 에서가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앞으로 에서와 야곱의 삶은 확실하게 갈라서게 될 게 뻔했어요. 야곱은 형님인 에서를 섬기고 항상 도와야 했어요. 그리고 에서는 아버지인 이삭의 축복을 받으며 장남의 복을 누리게 될 운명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에게 확실한 약속을 주셨죠. 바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즉, 너의 아들 에서가 야곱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는 언약을 주셨어요.
여러분, 사람의 기준으로는, 당시의 그 시대적 기준으로는 당연히 에서가 야곱보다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을 받게 될 것이고 야곱보다 에서가 더 뛰어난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다들 생각했을 거예요. 실제로 에서는 태어났을 때 온몸이 털투성이었대요. 그리고 에서는 나중에 자라서 훌륭한 사냥꾼이 되었어요. 그래서 에서는 강한 남자, 이삭의 강한 아들로 자리 잡게 되었어요. 이삭은 에서의 이런 모습을 너무너무 사랑했고 에서에게 항상 큰 축복을 내려주길 원했어요. 반면에 야곱은 형님인 에서와 다르게 강한 모습은 보이지 않고 성격도 차분하고 주로 집에서 머무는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아버지인 이삭이 에서를 사랑하고 항상 에서를 칭찬할 때 야곱은 멀리서 지켜봐야만 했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강한 자, 남들에게 인정받는 자, 그런 사람들만을 사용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돈이 많거나 힘이 세거나 인기가 많아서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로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시고 그 선택받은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세요. 야곱이 잘나서도 아니고요. 야곱이 하나님 보기에 더 이뻐 보여서도 아니에요. 야곱이 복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이 야곱에게 임하게 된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장유년부 예배자 여러분, 지난주에 설교 말씀 시간을 통해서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 여러분들에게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조건과 상황과 어떠한 자격을 따지시는 분이 아니세요. 다만 하나님께서는 먼저 여러분들을 선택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여러분들의 놀라운 삶을 계획해 놓으셨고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두셨어요. 여러분, 세상은요, 계속해서 더 노력하고 앞을 향해 나아가야 성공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하지만 세상의 기준과 우리 하나님의 기준은 매우 달라요. 하나님은 우리의 약한 모습도 우리의 부족한 모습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의 그 부족한 모습이, 우리의 그 연약한 모습이 언젠간 변하여서 우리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힘이 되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항상 이 귀한 사실을 잊지 않고 세상에 당당하게 나아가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예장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이 간절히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모든 예장 유년부 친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친구들 안녕!